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대 위에서 늘 반짝이던 한 스타의 새로운 도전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김용빈, 그 이름만으로도 이제는 트롯을 대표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최종 진에 오르며 단숨에 대세 가수로 자리 잡은 그는 노래로 수많은 이들을 울리고 웃기며 폭발적인 팬덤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릅니다. 무대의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일상 속 그의 모습이 우리 앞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 김용빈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을까요? 오는 구월 삼일 티비조선 신규 예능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을 통해 그 답이 공개됩니다. 무대 위 카리스마에서 일상 속 청년으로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최종 진, 진에 오르며 단숨에 대세 트롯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는 강렬한 무대 장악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폭발적인 팬덤을 형성했고 매 무대마다 기립박수를 받았다. 그러나 이번 내 멋대로에서는 우리가 알던 무대 위 김용빈이 아닌 일상 속 청년 김용빈을 만날 수 있다. 제작진은 첫 촬영에서 보여준 김용빈은 놀라울 정도로 꾸밈없고 솔직했다. 노래에 몰입할 때의 진지한 모습과는 달리 일상에서는 소소한 것에도 즐거움을 느끼는 따뜻한 사람이라고 전했다. 궁금증 폭발. 김용빈은 무엇에 과몰입할까? 내 멋대로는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나타나는 과몰입 모먼트를 포착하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다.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는 집중의 순간을 관찰하며 공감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할 예정이다. 그렇다면 김용빈은 무엇에 과몰입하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찾을까? 어린 시절 신동으로 시작해 오직 트롯의 길만 걸어온 그는 무대와 음악 외에도 자신만의 취미와 일상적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다. 팬들은 벌써부터 혹시 운동일까? 요리일까? 아니면 예상치 못한 새로운 취미가 아닐까? 라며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김용빈의 첫 예능 출연 확정 소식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궜다. 팬들은 드디어 무대 밖 김용빈을 볼 수 있네요. 노래할 때는 진지하지만 일상에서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 것 같아 기대된다. 벌써 구월 삼일이 기다려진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열광하고 있다. 특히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소탈한 성격이 예능을 통해 더욱 부각될 것으로 전망된다. 김용빈은 평소 팬들과의 소통에도 진심을 다하는 모습으로 잘 알려져 있기에 이번 프로그램은 그와 팬들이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내 멋대로에는 김용빈뿐 아니라 탁재훈, 채정안, 유노윤호, 이특, 미미미누가 엠씨로 출연해 각자의 과몰입 모먼트를 공개한다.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스타들이 함께하는 만큼 개성 넘치는 케미와 예측 불가한 재미가 기대된다. 특히 예능 베테랑 탁재훈, 따뜻한 매력을 가진 채정안, 열정의 아이콘 유노윤호, 센스 넘치는 이특, 그리고 개성 강한 크리에이터 미미미누까지 이들이 김용빈과 어떤 호흡을 보여줄지 관심이 쏠린다.
김용빈의 예능 출연은 단순한 프로그램 참여가 아니다. 이는 그가 트롯 가수라는 영역을 넘어 대중 예능계로 발을 넓히는 본격적인 신호탄으로 해석된다. 앞서 그는 음악 활동뿐 아니라 각종 공연, 행사에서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입증해왔다. 이번 내 멋대로를 통해 그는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한층 더 폭넓은 대중성과 친근함을 얻을 것으로 기대된다. 제작진은 김용빈은 무대 위의 화려한 이미지와는 달리 일상에서는 소박하고 진솔한 모습이 많았다. 그런 점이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웃음을 줄 것이라 확신한다. 하루빨리 방송을 통해 김용빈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드리고 싶다. 고 전했다. 첫 방송은 구월 삼일 별표 별표 티비 조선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은 오는 구월 삼일 밤 열 시 첫 방송된다. 김용빈의 솔직한 일상과 반전 매력, 그리고 다른 출연진들의 과몰입 모먼트가 함께 어우러지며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노래로 감동을 선사하는 아티스트에서 이제는 일상으로 웃음을 전하는 예능인으로 또 한 번의 도전을 시작한다. 그의 이번 행보가 트롯 팬덤은 물론 더 넓은 대중에게 어떤 울림을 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모인다. 미스터트롯 진 김용빈, 예능까지 접수, 내 멋대로 출연 확정. 이 한 줄의 제목이 앞으로 펼쳐질 김용빈의 새로운 여정을 예고하는 듯하다.